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십 년 사용하고 돌아가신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지금 현재 간병비가 십 년 동안 십 원 한 장 안 오르고 사용한다는 전제하에 무려 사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든 육십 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백 점짜리 보험 설계 가이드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만큼은요, 좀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꼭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과한 건 싫고 정말 딱 필요한 보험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두 번째, 기존에 있던 보험료가 너무 부담이 되니까 보험료를 조금 줄이고 싶은데 도대체 뭘 줄여야 할지 모르는 분들. 세 번째, 기존 보험이 뭔가 좀 찝찝한 부분이 있어서 살릴 건 좀 살리고 딱 필요한 보험만 리모델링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모두 다 포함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상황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보험료로 인한 불필요한 지출은 없애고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지킬 수 있는 백 점짜리 보험 평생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풀어드릴 내용만큼은 우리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리고 육십 대 부모님을 둔 자녀분들은 오늘 영상만큼은요 정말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우리 가족들이잖아요, 그죠? 우리 가족들을 지켜줄 소중한 보험에 대한 속 시원한 꿀팁들, 그리고 핵심 내용들을 정말 모두 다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정말 쉽게 풀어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 영상만큼은 꼭 가족분들이나 주변분들께도 다 함께 좀 공유를 하셔서 모두 다 보험을 통해서 손해가 아니라 수혜를 받게 되시는 그런 분들이 모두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보험사이다. 큰 카테고리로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동일한 보장의 보험을 가입하더라도 비교적으로 저렴하게 가입할 수가 있는지. 두 번째, 필요한 보험과 불필요한 보험은 정확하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보험 가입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네 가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보험이 뭔지 뼈대를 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을 반영을 해서 부담 없는 보험료로 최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주요 보험사들을 싹 다 정리를 해서 백 점짜리 설계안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얼른 사랑하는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도 공유를 하셔서 우리 유튜브 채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사랑하는 가족분들 그리고 주변 분들까지도 꼭 불필요한 지출은 좀 없애고 보험을 통해 수혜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첫 번째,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짚어드려야 될 부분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하면 똑같은 보장의 보험을 가입해도 비교적으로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가? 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들 준비하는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뇌혈관 질환 수술비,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각각 천만 원, 이렇게 삼 대 질병에 대한 모든 보장을 종합적으로 구성을 했을 때 육십 세 어머님의 동일한 보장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의 보험의 보험료가 모두 다 다릅니다. 가장 저렴한 회사로 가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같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또 플랜이 거기서 나뉜다는 거죠. 도대체 이 부분의 핵심은 뭘까요? 내가 저렴한 일 번 플랜을 가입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보험 설계를 못 받거나 내 보험을 만들어주는 담당자가 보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삼 번 플랜으로 준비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보험 상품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회사에 따라서 뿐만 아니라 상품에 따라 또 보험료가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보험사에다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백 점짜리 보험 설계를 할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보험사이다. 자, 어머님 아버님들이 반드시 꼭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여태까지 우리 육십 대 분들께서는 기존의 보험을 가입하실 때에 보험 가입이 수월하게 바로바로 되던가요? 자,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정말 좋은 보험일수록 심사 기준이 까탈스럽고요. 가입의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여태까지 다녀왔던 병원 이력들을 세밀하게 더 따지기 때문에 보험료가 거기서 더 저렴해집니다. 아마 이런 내용은 처음 들어보실 텐데 케이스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사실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딱 육십 세 분들 중에서 나는 병원 이력이 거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보여드렸던 플랜들처럼 보장을 똑같이 넣더라도 좀 전에 말씀드린 일, 이, 삼 번 플랜 외에도 한 칸 더 보험료가 내려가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원래 건강체 보험 상품의 알릴 의무, 고지 의무는요, 삼 개월 안에 병원 이력, 일 년 안에 검사 이력, 오 년 안에 입원, 수술, 같은 증상으로 칠 일 이상 치료, 계속하여 삼십 일 이상 투약, 이렇게까지만 병력사항을 봤었지만 요즘 최신 트렌드의 상품들은 육 년에서 십 년 이내 입원, 그리고 수술, 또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이력까지 체크하는 상품들이 생겼고요. 그만큼 병원 이력을 얼마나 잘 고지하는가에 따라서 보험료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원래는요, 건강체의 고지 의무를 오 년까지만 물어봤었지만 추가적으로 입원과 수술 그리고 중대 질병을 더 길게 본다고 한다면 보험료는 더욱더 저렴해지겠죠. 자, 나는 살면서 아직 병원을 별로 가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저희 유튜브 채널 검색해 주시거나 아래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그런데 이제 전체 우리 육십 대, 칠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은 사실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병원 이력이 조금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네, 정말 많은 우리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께서 상담 문의를 많이들 주시기 때문에 이 보험사이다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어요. 어, 보험사이다님, 저는 오 년 안에 단순 검사 받느라 하루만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보험사이다님, 저는 재작년에 대장에 용종을 제거를 한 적이 있어요. 저는 병원 이력이 중간중간에 좀 있어요. 한의원도 좀 갔었어요. 나는 고혈압 약을 먹고 있어요. 나는 당뇨랑 고지혈증 약을 십 년째 복용 중이에요. 등등. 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마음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선은 집중하세요. 어머님 아버님들 육십 대가 되시면서 병원 이력이 하나 둘 생기시는 건 이 보험사에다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수많은 보험사들이 병원 이력들이 중간중간에 있으시거나 하필 딱 어떤 특정 시기가 걸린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 보험회사들마다 인수를 해주는 인수 조건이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인수 조건이 더욱 유연해진 회사도 있고 인수 조건이 조금 타이트한 회사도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인수 조건이 조금 유연해진 곳이 있다는 거죠. 내가 과거의 젊은 날에 비해서 지금 현재 병원 이력이 있더라도 기존에 가입한 보험들과 비교를 했을 때 더욱 보험료가 저렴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원래 간편보험의 고지 의무는 삼 개월 이내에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 질병의 확정진단이나 질병의 의심소견, 입원, 수술 필요소견, 추가검사, 재검사 필요소견, 그리고 오 년 이내의 질병이나 상해로 입원 또는 수술을 받은 적이 있는지, 오 년 안에 육 대 질병으로 진단이나 입원, 수술을 받은 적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원래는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으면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예외 질환이라고 해서 봐주는 이력들이 회사마다 다양해졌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십 년 안에 입원 수술을 물어보고 보험료를 더 할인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론은 내가 병력이 있어도 건강한 사람들이 가입하는 건강체 보험, 혹은 나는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가입하는 유병자 보험 중에서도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병원 이력이 경증임을 감안해서 보험료를 좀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초경증 유병자 보험 같은 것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도 회사마다 인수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인수 조건도 꼼꼼하게 분석을 해주는 보험 전문가에게 보험을 가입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이렇게 유병자 보험 중에서도 초경증 유병자 보험이 가장 저렴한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유병자 보험을 가입할 때도 입원 수술을 아예 따지지 않는 상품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당연히 입원이나 수술을 따지지 않고 유하게 가입을 해주겠다는 거니까 비교적으로 보험료가 비싸겠죠. 이런 식으로 병력사항이 있으신 분들이 보험을 가입할 때도 상품 하나하나마다 세밀하게 분석을 해주고 또 병원 이력을 저희 채널처럼 꼼꼼히 물어봐주는 전문가가 맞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제 귀찮더라도 병원 이력을 세세하게 물어봐주는 담당자가 아, 정말 인수 조건을 면밀히 살펴봐주는 사람이구나, 나를 귀찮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인수 조건이 까다로울수록 보험료가 저렴해질 수가 있구나 까지 여러분들이 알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핵심은 필요한 보험과 불필요한 보험은 정확하게 무엇인지입니다. 이제 육십 대 보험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필요한 보장과 불필요한 보장을 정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증권을 좀 펼쳐서 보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보험사이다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게 모든 보험을 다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목적이 뭘까요? 목적. 만약 우리 가족 중 한 명이 어떤 질병에 해당이 됐을 때 경제적으로도 리스크가 크고 발생 확률도 좀 높은 질병들, 그런 것들로부터 나와 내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가입하는 게 보험이잖아요. 그걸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정말 필요한 보험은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듯이 발생 확률도 높고 해당이 됐을 경우에는 나와 가족들이 경제적 리스크가 큰 것들, 우리 가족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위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험료는 낮은데 보장금액이 좀 큰 것들 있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같은 거, 우리는 이런 보험을 우선순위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보험을 조립을 해야 하냐? 보험을 가입할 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순서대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우선순위는 단연 실손의료비, 실비보험입니다. 실제로 내가 손해본 의료비, 즉 내가 낸 병원비에서 일부 본인 부담금을 공제 후에 보상을 해주는 상품이죠. 다만 이 실비는요, 연세가 드실수록 보험료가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에 칠십 대 이후에는 실비보험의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유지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꼭 유지를 하실 것을 권장드리는 가장 중요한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선순위는 바로 삼 대 질병이죠. 암, 뇌, 심장질환에 대한 삼 대 진단비입니다. 대한민국 사망원인 오 위 안에 이 세 가지 질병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감기 걸려서 기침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험금 받아보려고 보험을 가입하는 게 아니라 이 삼 대 질병 때문에 정말 보험이 필요하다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게 되죠. 이건 사실 말할 게 없습니다. 정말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간병인 보장입니다. 해당이 안 될 경우에는 정말로 다행이지만 절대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믿고 싶고 없어야 되겠지만, 만약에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가 간병인을 써야 하는 수준까지 간다고 한다면 저는 정말 생각만 해도 마음이 참담합니다. 얼마 전에도 제 고객분 중 아버님 한 분이 양성뇌종양으로 삼 주 동안 입원을 하셔서 제가 만들어드린 간병인 보험을 사용을 하셨었는데, 이분의 경우에는 간병인 지원보험을 만들어드렸어서 간병인에 대한 자비부담이 하나도 안 드셨어요. 근데 우연찮게 간병업체에 하루 간병비를 들었는데 하루 이십사 시간 옆에 있는데 십삼만 오천 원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간병인 하루 사용비용이 보통 십삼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사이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정말 저렴한 간병업체를 잘 구해서 쓴다는 가정하에 예를 들어서 하루에 간병비가 십삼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일 일당 십삼만 원이면 한 달 간병인을 쓰게 되면 얼마입니까? 삼백구십만 원이죠. 그러면 일 년을 쓰면 얼마인가요? 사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가족 중에서 누군가가 간병인을 정말 길게 써야 되는 수준까지 간다면 이게 일 년 쓰고 끝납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있어서도 안 될 일이지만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보장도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십 년 사용하고 돌아가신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지금 현재 간병비가 십 년 동안 십 원 한 장 안 오르고 사용한다는 전제 하에 무려 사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그것도 추후 미래의 인건비를 반영하지 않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저는 그래요. 보험은 이런 것 때문에 가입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님 아버님들의 경우에는 응급실 내원비 십만 원, 뭐 골절진단비 삼십만 원 이거 받으려고 상해보험 가입하는 거 아 중요합니다, 물론. 근데 그것보다 저는 간병인 보험이 무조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해보험 같은 거는 옵션이에요, 옵션. 간병보험이 정말 최우선 중 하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입니다. 이 보장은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좋은 가성비 특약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영상에 정말 자주 올려드렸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란 일상생활 중에서 고의가 아닌 사고로 남에게 끼친 손해나 재물에 손해를 끼침으로써 발생하는 법률상의 책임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고의가 아닌 실수로 남에게 피해 끼치는 것들 있죠. 그걸 배상한다는 거예요. 이 특약이 도대체 어디까지 배상을 하냐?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누가 생각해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 빼고는 이것도 되나 싶은 것도 된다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상대방 어깨를 잘못 부딪혔는데 상대가 다친 게 아니라 상대방의 핸드폰을 파손시킨 경우나 이중주차된 차량을 옮기는 도중에 차를 파손시킨 경우나 우리 집에 수도 배관이 터져서 누수가 생겼는데 그게 밑에 집에 누수 피해를 입힌 거, 뭐 이런 게 되나 싶은 것들도 될 정도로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대인 및 대물사고의 보상 한도를 일억 원까지 한도로 실손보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수술비 보험이나 운전자 보험입니다. 수술비 보험 물론 좋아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육십 대 분들께는 앞에 보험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은 다섯 번째로 빼놨습니다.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워낙 싼데 유용하니까 앞에 배치를 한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 뭐 만원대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내가 유병자라서 병원 이력이 있어서 실손의료비, 즉 실비보험이 가입이 안 된다. 거기에 뭐 직업이 좀 위험직군이다, 아니면 현장직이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비보험이 없으시거나 상해에 대한 노출이 좀 높으신 분들은 상해특약 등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순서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육십 대 분들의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가 실손의료비, 그리고 암, 뇌혈관, 심혈관 질환에 대한 삼 대 진단비와 간병인, 그리고 일상생활 배상책임. 여기서 여유가 된다면 수술비 보험이나 나머지 보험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꿀팁 대방출합니다. 불필요한 보험은 그럼 도대체 뭘까요? 이걸 사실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사람은 아마 잘 없었을 텐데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불필요한 보험이란 만약 발생되더라도 경제적으로 타격이 별로 없는 것들, 발생 확률이 높더라도 뭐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것들, 근데 월에 내는 보험료는 만 원이 넘는데 그걸 이십 년 넘게 내야 되는데 보장 금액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주는 것들, 그리고 발생 확률이 현저히 낮은 것들, 이런 게 불필요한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서 독감에 걸리면 독감 진단비를 십만 원을 주는데 월 보험료가 오천 원이래요. 여러분, 그거 안 받으면 우리 죽나요? 뭐 정말 큰일이 납니까? 아니라는 거죠. 오천 원을 일 년 동안만 납입해도 육만 원이잖아요. 저라면 차라리 그 돈 안 받고 내 돈 안 내고 그냥 기대도 안 하고 은행에 저축을 하겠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백 점짜리 보험 만드는 법 세 번째, 바로 보험 가입 시 정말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네 가지입니다. 사실 이 네 가지만 완벽하게 체크를 하셔도 보험 가입할 때 손해보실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첫 번째는 갱신과 비갱신입니다. 우선 갱신형은 일정 주기마다 보험료가 인상되죠. 보험료 납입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보통 피보험자가 사망하는 그날까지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갱신 주기는 삼 년에서 오 년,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보장을 받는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사망하기 전까지는 보장을 받아야 하잖아요. 근데 사망하기 전까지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 되고요. 사망하기 전까지 보험료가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 비갱신형은 보험료의 변동이 없습니다. 이십 년이면 이십 년, 삼십 년이면 삼십 년, 정해진 납입기간만 지키면 구십 세 혹은 백 세까지 그냥 보장만 받으시면 됩니다. 보험료의 납입기간이 갱신형에 비해서 짧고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 정해진 금액만 납입하면 되기 때문에 갱신과 비갱신을 비교했을 때 총 납입하게 될 총 보험료 차이가 엄청 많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뼈대가 되는, 아까 말씀드린 중점이 되는 보험들은 될 수 있으면 비갱신형으로 가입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만 실비나 일상생활 배상책임 등 얘네들은 비갱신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갱신으로 준비를 해야겠죠. 나머지 전체를 모두 비갱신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궁금할 수 있어요. 도대체 갱신형이랑 비갱신형을 어떻게 구분하죠? 네, 이렇게 연 만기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갱신형이고요. 몇 세 만기, 이렇게 세 만기로 적혀 있는 것들이 비갱신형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비갱신으로 가입을 하셨다 하더라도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보험료를 납입하는 납입기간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납입기간이 이십 년인지 삼십 년인지를 정말 잘 보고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오만 원에 가입하는 보험을 남들보다 십 년간 보험료를 더 낸다고 가정을 한다면 오만 원을 일 년이면 육십만 원, 십 년이면 무려 육백만 원을 더 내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보험료가 싸다고 길게 가져가는 것은 비추천입니다. 결국에는 총 납입보험료, 전체 납부해야 되는 총 보험료 차이가 많아지기 때문이죠. 이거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장 범위입니다. 우리가 보통 보험을 가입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는 게 대표적인 질환, 암, 뇌, 심장질환이죠. 이 삼 대 질병은 사실상 보험을 가입하실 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막상 준비를 한다고 암, 뇌, 심장이 다 같은 게 아니라는 거 어머님, 아버님들 이거 다 알고 계시죠? 보통 암 보장은 크게 일반암, 유사암, 고액암, 소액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고액암은요, 상품마다 고액암이 어떤 암인지 정의된 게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고액암은 일반적으로 백혈병, 뇌암, 뼈암, 식도암, 췌장암이고요. 그냥 일반적인 암이 아니라 이렇게 큰 암들이 고액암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아주 쉽겠죠. 식도랑 췌장을 빼고 또 삼 대 고액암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런 잘 봐주셔야 돼요. 소액암도 회사마다 다 다르게 써 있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잘 봐둬야 되는데, 보통은 유방암과 전립선암 같은 이런 남녀 생식기암을 말합니다. 생식기 쪽은 아주 중요한 항목이죠. 근데 제가 고액암과 소액암 빼고 일단은 일반암과 유사암만 필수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고액암이랑 소액암은 가입을 굳이 안 해도 일반암에서 보험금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고액암에 해당하는 췌장암에 걸렸다고 가정을 하면 일반암 진단비와 고액암 진단비가 합산되어서 추가로 더 지급이 되는 개념입니다. 즉 일반암 안에는 대다수의 모든 암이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딱 유사암만 포함이 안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반암과 유사암 진단비 두 가지만 들고 계셔도 전체 암은 어디에 해당되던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겠죠. 뇌혈관 질환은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순으로 보장 범위가 점점 넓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뇌 쪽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만 준비를 하시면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전체 뇌혈관 질환을 커버를 하게 됩니다. 심장질환은 급성심근경색증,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그 다음이 요새는 부정맥이나 심부전까지 보장하는 심혈관질환 진단비까지 출시가 됐죠. 이 순서대로 보장 범위가 넓다고 보시면 되고, 가족력이나 현재까지의 병원 이력, 기존에 가입되어 있던 보장 내용을 고려하셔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 준비를 하실지 심혈관질환 진단비로 준비를 하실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가성비 있게 정도껏 보험을 좀 준비를 하고 싶다 한다면 허혈성 심장질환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 먼저 육십 세 어머님 아버님들의 삼 대 진단비 플랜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많은 보험사 중 삼 대 진단비가 저렴한 각 주요 보험사 아홉 개를 추려서 육십 세 여성 기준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보험료가 올라가지 않는 비갱신형으로 설정했을 때 일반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뇌혈관질환 수술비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천만 원, 이렇게 설계를 했을 때 월보험료는 십이만 구천삼백오십오 원으로 A보험사가 가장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장 보험료가 비싼 I보험사는 십칠만 칠천칠백사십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똑같은 보장을 설계했는데도 가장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랑 가장 비싼 회사의 월 보험료 차이는 사만 팔천삼백팔십오 원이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월 보험료가 다가 아닙니다. 보통 보험료의 최저 납입 기간이 이십 년임을 감안했을 때 이 사만 팔천삼백팔십오 원이 일 년이면 오십팔만 육백이십 원, 이십 년 동안 납입을 하면 한 보험을 끝내기 위해 총 납입해야 될 총 보험료 차이가 무려 천백육십일만 이천사백 원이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보험사이다처럼 각 연령대별로 각 보험사별로 이렇게 꼼꼼하게 비교 분석 후에 보장을 설계해주는 담당자가 내 보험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성 기준입니다. 육십 대 아버님들의 경우 어머님들보다는 질병 발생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보험료가 더 비쌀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또 A보험사부터 I보험사까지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형으로 설계 후 각 주요 보험사별로 꼼꼼하게 비교를 했을 때 일반 암진단비 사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팔백만 원, 뇌혈관질환 진단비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질환 수술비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천만 원, 이렇게 삼 대 질병을 설계 시 가장 저렴한 비회사 기준으로 십사만 팔천이백이십이 원으로 설계가 가능하지만 가장 비싼 I보험사의 경우에는 무려 이십일만 육백사 원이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래서 정말 내 보험을 만들어주는 담당자가 정말 이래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바로 간병보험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간병보험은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부터는 사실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보험사이다도 부모님 간병보험을 정말 빠르게 만들어 드렸던 이유가 사실 우리 가족 중 누군가가 간병인을 써야 하는 수준까지 간다면 이건 온 집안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간병보험만큼은 정말 어머님 아버님들이 더 이상 병원 이력이 늘어나시기 전에 빨리 준비하시길 권장드리고요. 기존에 간병보험이 있으신 분들도 저희 유튜브 채널 통해서 보험료 비교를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육십오 년생 여성 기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똑같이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형입니다. 기대 수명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만큼 우리 부모님들의 간병보험은 꼭 백 세까지 충분히 보장을 받으실 수 있도록 가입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간병인을 사용 시에 정해놓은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간병인 사용일당이 나오는 플랜이고요. 기본 계약은 최저로 설정을 했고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증과 같은 중대질환으로 진단 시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 전체를 납입을 면제시켜주는 납입 면제 혜택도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큰 암이 아니라 유사암 진단 시에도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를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보험회사에서 대신 납입을 지원해주는 보험료 납입 지원 혜택까지 넣어드렸고요. 질병과 상해 간병인 사용일당 십오만 원, 요양병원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그리고 원래는 백팔십 일까지밖에 적용이 안 됐었는데 백팔십일 일차부터 일 년을 꽉 채워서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백팔십일 일 이상 간병인 사용일당이 십오만 원, 백팔십일 일 이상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이렇게 설계 시 모든 보장을 다 받는데도 월 보험료가 여성은 사만 사백사십삼 원, 남성의 경우 사만 칠천백구십 원입니다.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 납입기간 중 중증질병 진단 시 납입을 면제시켜주는 보험료 납입면제 혜택까지 받고 백 세까지 충분히 보장을 받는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나이에 따라 병원 이력에 따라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쉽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장 중 하나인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오백 원에서 천 원으로 충분히 가입이 가능합니다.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앞서 말씀드린 삼 대 진단비 플랜이나 간병인 보장 플랜 안에 추가로 특약을 넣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가족을 지켜줄 소중한 의료비 마련 재원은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꼭 필요한 보장만 잘 가입을 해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오늘은 삼 대 진단비 플랜과 간병보장 그리고 일상생활 배상 책임까지 우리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보장들만 잘 구성하는 방법, 그리고 보험을 가입할 때 납입보험료를 과하게 내지 않는 방법, 각 보험사별로 보험료 비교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보험을 통해 손해가 아니라 꼭 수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모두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께 면밀히 최선의 설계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서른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카카오톡 검색창에 저희 유튜브 채널 이름 검색하셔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영상 하단에 밑에 지금 이 영상에 제 연락처가 있어요. 거기로 연락 주시면 면밀히 순차적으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